볶음 멸치입니다. 보길도 볶음멸치 최상급이고요. 굉장히 좋습니다. 짜지 않고요. 정말 싱싱하고 좋은 걸로 보내드립니다. 디포리도 정말 좋은 걸로 보내드리고요. 보길도 디포리입니다. 최상급이고요. 디포리도 정말 맛있습니다. 육수로 많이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집은 전복집이다 보니까 전복을 다양한 사이즈별로 판매합니다. 지금 제일 큰 게 오, 육 미 사이즈고요. 육, 칠 미, 칠, 팔 미, 팔, 구 미 다양한 사이즈별로 판매합니다. 그리고 저희 집은 계속적으로 낙지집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현재 무안뻘낙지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무안뻘낙지는 가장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아마 낙지 드셨던 분들 아실 거예요. 정말 가장 부드럽고 맛있는 낙지는 바로 무안뻘이라는 걸요. 정말 부드럽고 맛있기 때문에 이때의 낙지가 가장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어, 새꼬막입니다. 겨울철에 제철인 새꼬막의 모습인데요. 국내산 새꼬막의 모습입니다. 새꼬막 정말 맛있고요. 그리고 모습은 어, 통영 깐굴입니다. 통영깐굴 계속적으로 판매하고 있고 겨울철에 특히 김장철에 가장 많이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리비입니다. 어, 국내산 가리비도 굉장히 인기가 좋고요. 통영산 가리비입니다. 가리비도 어, 쪄서 먹으면 맛있고요. 문어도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완도 돌문어고요. 이 킬로그램에 두 마리 전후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어, 국내산 참소라는 이 킬로그램에 열 마리에서 열두 마리 전후로 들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황태 대가리입니다. 황태 대가리도 인기가 좋고요. 오백 그램씩 두 봉지 판매하고 있고, 황태채도 살짝 데쳐가지고 무쳐 먹거나 아니면 뭐 그냥 마요네즈 찍어 먹어도 맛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또아리 미역입니다. 또아리 미역은 한 개의 롤로 감아져 있고요. 굉장히 미역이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미역줄기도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국내산 햄 미역줄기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염장 쌈다시마도 같이 판매하고 있습니다.